광복 칠십팔 주년을 맞아 엘에이에서 순국선열의 숭고한 뜻을 기리는 경축식이 열렸습니다. 뉴욕 맨해튼에서는 태극기 게양식이 개최됐습니다. 연이은 떼강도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른 가운데 한인업소들도 불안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인 보안 경비로는 한계가 있고 치안과 처벌 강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난 대선 투표 결과를 뒤집으려고 압력을 행사한 혐의 등으로 추가 형사 기소됐습니다. 국내 노숙자 수가 지난해보다 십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주거비 폭등으로 거리로 내몰리는 사람들이 늘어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와이 마우이 섬의 산불 피해 사망자 수가 백 명에 육박한 가운데 앞으로 열흘 동안 그 숫자가 두 배로 늘어날 수 있다고 조시 그린 하와이 주지사가 밝혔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광복 칠십팔 주년을 맞아 엘에이에서 순국선열의 숭고한 뜻을 기리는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독립유공자 후손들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기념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한국과 미국 국기를 든 기수단이 입장하며 광복 칠십팔 주년 경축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김영환 엘에이 총영사는 미주 지역 한인들에게 전하는 윤석열 대통령 경축사를 대독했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시고 헌신하신 순국선열들과 애국지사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광복절 경축식에는 캐런 배스 엘에이 시장과 지미 고메즈 연방 하원 등이 참석해 일본의 군국주의에서 벗어난 대한민국의 광복을 축하했습니다.
The seventy-eighth anniversary of Korean Independence Day, recognizing all the struggles and sacrifices made for this community to exist. We recently celebrated a hundred and twenty years of Korean immigration to the United States, and today the city of Los Angeles is home to the largest ethnic Korean population outside of Korea.
Brutal conditions living under Japan's harsh military, uh, rule. This day marked a victory not only for Koreans, but for justice, for men, for children, and women worldwide.
오늘 행사에는 독립을 위해 애쓴 유공자의 업적과 후손들을 소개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스물일곱 명의 독립운동가 후손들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목숨을 걸고 지킨 태극기를 품에 안으며 이민 생활 속 어려움을 잊고 더욱 성장 발전할 한국의 모습을 기원했습니다.
그 고문이라는 건 말도 못하죠. 손톱 발톱 다 빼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뭐 늘 마음에 새기고 살고 있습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생기죠. 정말 이거 받고 나니까 더 마음에 정말 기쁨이 생기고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더 많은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함께 뜻깊은 행사를 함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후손분들을 기억하고 또 그 전에 이제 싸우 같이 이제 그 독립을 위해서 싸우셨던 분들을 항상 저희가 기억을 해야지 앞으로도 우리 뭐 이 세들, 삼 세들 그리고 그 이후로 어, 또 태어날 우리 Korean American들이 모든 역사를 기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행사에는 가야금 합동공연과 아리랑을 배경음악으로 한 창작무용이 선보였고 이어 합창단 공연 등 경축식을 위해 준비된 수준 높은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엘에이 지역 한인들은 독립운동가 분들의 업적을 기억하고 그날의 함성을 잊지 않기 위해 하나된 목소리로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
맨해튼에서도 광복 칠십팔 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뉴욕 에릭 아담스 시장은 태극기를 게양하며 광복절을 기념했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뉴욕 기념식 소식 전해드립니다.
재미 차세대 협의회 에이에이와이씨는 어제 오후 세 시 삼십 분경 광복 칠십팔 주년을 맞아 세계 금융의 중심가인 뉴욕 월스트리트를 상징하는 돌진하는 황소상 앞에서 태극기 게양식을 개최했습니다. 돌진하는 황소상이 있는 볼링그린 파크는 천칠백팔십삼 년 조지 워싱턴 장군이 이끄는 미국 독립군이 뉴욕에서 영국의 군대를 몰아낸 뒤 별이 열세 개 그려진 최초의 미국 국기를 게양한 곳입니다. 이날 자리에 참석한 에릭 애덤스 시장은 연설에서 뉴욕은 미국의 금융수도일 뿐 아니라 전 세계의 금융수도라며 이곳에서 특히 볼링그린 파크에서 국기를 게양한다는 것은 전 세계인에게 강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이어 뉴욕은 미국의 서울이라고 생각한다며 뉴욕에 사는 많은 한인은 우리의 든든한 파트너이고 앞으로도 한국의 문화와 유산을 뉴욕에 많이 가지고 와달라며 뉴욕 내 한인들의 위치와 영향력을 언급했습니다. 애덤스 시장은 자신의 공식 소셜미디어에 이번 행사의 생중계 영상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오늘 우리는 뉴욕시를 고향으로 삼는 십만 명의 한인과 한국 이민자들의 특별한 공로를 표창한다고 했습니다.
브라이언 전 에이에이와이씨 대표는 한국이 칠십팔 년 전 광복한 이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지만 미국과의 동맹이 없었더라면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양국 간의 우의를 강조했습니다. 이날 행사를 주최한 에이에이와이씨는 이천십칠 년 뉴저지의 한 고등학교에서 한국계 학생에 대한 교사의 인종차별 행위에 대처하기 위해 결성된 단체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뉴저지주를 설득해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 최초로 한복의 날을 선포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전 세계 수많은 관광객이 찾는 월스트리트에서 광복절을 알리자는 취지로 올해까지 삼 년 연속 태극기 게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식을 접한 한국의 누리꾼들은 이런 것이 바로 한국의 위상이다. 국가의 위상은 국민이 만든다. 또 미국과 대한민국은 항상 함께해야 할 자유의 가치와 이를 지켜내는 피해 동맹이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뉴욕시장과 에이에이와이씨의 찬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연일 이어지고 있는 떼강도 피해로 한인 업주들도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치안 당국에 대한 불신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타운 쇼핑몰 내 유명 보석 상점. 칠 년 전 기습적인 강도 사건을 겪은 이후 매장 위치를 옮기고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방탄유리로 된 이중문을 설치했고 유사시 범죄자를 출입문 사이에 가둘 수도 있습니다. 진열장에도 강도들이 망치 등으로 부술 수 없도록 방탄유리가 설치돼 있고 잠금과 경보장치도 있습니다.
아무리 깨부신다고 하더라도 이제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그 만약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뭐 저희가 이제 다 그 시큐리티 프로토콜이 있기 때문에 저희만의
쇼핑몰 역시 명품 의류와 가방, 보석 상점들이 대거 입점해 있는 만큼 경비와 씨씨티비를 대폭 늘리며 보안을 강화한 상태입니다. 또 다른 타운 상간의 보석 상점, 진열장이 쉽게 깨지지 않도록 보호 필름이 설치돼 있고 방어 차원의 총기와 호신 장비를 갖춰놨지만 출입 구조상 접근 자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또 경비원 한 명이 여러 상점들이 입주해 있는 상가 전체를 지키기엔 역부족입니다.
여기도 한번 들어왔었었는데, 예, 한 네 명이 들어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막았어요. 예, 막았는데 그 뭐 그렇게 많이 들어오면 저도 별 저게 없죠.
심지어 야외 주차장에 있는 거리 앞 상가들의 경우 상대적으로 범죄 타깃에 노출되기가 더 쉽습니다. 또 아무리 보안을 철저히 한 업소라 해도 한꺼번에 들이닥치는 떼강도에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smash and grab으로 불리는 강도 피해는 한인타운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지난달에는 타운 티모빌 매장에서 두 명의 무장강도가 침입했고 삼월에는 유가에 있는 상가내 업소들의 삼 인조 강도단이 침입해 금품을 털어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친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뭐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갑자기 모여서 그, 그 일을 저지르고 흩어지고 하는데.
자기네들은 걸려도 별로 에, 저기 감옥 같은 데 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굉장히 유행이 되고 있는데 빨리 법안이 예, 바뀌어가지고 좀 치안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금방 끈 계속 계속 될 것 같아요.
한인 업주들은 연이은 떼강도 사건의 원인은 결국 사법 치안 당국의 안일한 대처에서 비롯됐다는 지적입니다. 상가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치안을 강화하고 사건 발생 시 처벌을 대폭 강화하는 것만이 현재로선 최선의 방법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오는 십팔 일 열리는 한미일 삼 국 정상회의를 두고 국무부는 삼 국 협력의 새로운 장이 될 거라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보도에 이정민 기자입니다.
미국 대통령 별장 캠프 데이비드에서 오는 십팔 일 열릴 한미일 정상회의를 두고 미국은 삼 국 간 협력 강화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President Biden will host Japanese Prime Minister Kishida and South Korean President Yoon at Camp David to mark what we believe is a new era in trilateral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국제 정세가 지정학적 경쟁 관계에 놓인 시점에서 동맹 간의 결속을 강화할 때라며 회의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한미일 협력 강화가 인도태평양 지역의 번영은 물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약속을 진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이번 회의에서 삼 국이 정상회의와 미사일 요격 훈련을 포함한 합동 군사훈련을 매년 여는 방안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삼 국 관계를 확고히 하는 이른바 캠프 데이비드 원칙이 발표될 거란 보도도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오랜만에 얻은 한일 관계 개선의 기회를 변함없는 한미일 공조체제를 공고히 하는 데 활용하겠다는 미국의 의지가 강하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중국에선 경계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中方反对有关国家拼凑各种小圈子，反对加剧对立、损害他国战略安全的做法。
정상회의에 앞서 한미일 삼 국 외교장관도 화상회담을 갖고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할 한미일 공조, 안보협력 강화를 논의했습니다. 한편 블링컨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부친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 별세에 대해 깊은 애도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이정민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난 대선 투표 결과를 뒤집으려고 압력을 행사한 혐의 등으로 검찰에 다시 한번 기소됐습니다. 김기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대배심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개입 의혹과 관련한 형사 기소를 결정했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조지아주에서 만 천여 표 차로 졌다는 걸 알면서도 불법적으로 결과를 뒤집으려 했다는 혐의입니다.
Look, all I want to do is this. I just want to find eleven thousand seven hundred eighty votes, which is one more than we have.
특히 이번 기소 대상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변호를 맡았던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 등 열여덟 명의 측근 인사들도 대거 포함됐습니다. 조직적 범죄 행위는 물론 위조와 공갈, 허위 진술 등 마흔한 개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조지아주 검찰의 기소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은 성추문 무마와 기밀문서 유출, 의회 폭동과 연관된 선거 방해 혐의에 이어 네 건으로 늘었습니다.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차기 대선에 나선 전직 대통령을 포함해 열아홉 명을 기소했다며 마녀 사냥이 계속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담당 검사는 그동안 자신이 처리했던 만 이천여 건의 형사사건과 마찬가지로 트럼프 전 대통령 역시 관련 법과 사실에 따라 기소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I make decisions in this office based on the facts and the law. Um, the law is completely nonpartisan. That's how decisions are made in every case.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음 주 초 기자회견을 통해 정치적 탄압 공세를 강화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백악관은 아직까지 형사 절차에 관해선 언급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기현입니다.
높아진 주택 임대료와 융자 이자율에 따라 거리로 내몰리고 있는 시민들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부동산 중개인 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가주에서 단독주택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연간 이십만 팔천 달러의 소득이 보장돼야 합니다. 매월 사천구백오십 달러를 주택 융자비로 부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는 전체 거주민의 십육 퍼센트에 불과한데 높아진 이자율과 까다로워진 자격 심사도 서민들이 주택을 보유하는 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주택 임대료 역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이달부터 임대료 상환유예가 철회되면서 퇴거 소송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국내 노숙자 수가 지난해 대비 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칠 년 집계가 시작된 이후 최고 수준인데 주거비용 폭등에 따라 거리로 내몰리고 있는 시민들이 크게 증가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마우이섬 사망자 수가 백 명에 육박한 가운데 하와이 주지사는 앞으로 열흘 동안 사망자 숫자가 두 배로 늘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강정민 기자입니다.
한 세기 만에 미국에서 발생한 가장 치명적인 산불로 기록될 마우이섬 화재 현장에서 하루 열에서 스무 구의 시신들이 발견될 것으로 예상되는 등 더 많은 사망자 발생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조시 그린 하와이 주지사는 연락 두절인 사람 수는 약 천삼백 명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우이 카운티 당국에 따르면 지금까지 확인된 시신들은 대부분 불에 심하게 타 신원 확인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당국은 지난 십이일 기자회견에서 당일 오후 기준 사망자 여든아홉 명 가운데 신원이 확인된 것은 두 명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신의 훼손 정도가 심한 탓에 수색 작업에도 속도가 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존 펠레티에 마우이 경찰서장은 신원을 확인하려면 빠른 디엔에이 검사를 해야 한다며 실종자 가족들에게 당국이 운영하는 가족지원센터에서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십일일부터 주요 피해 지역 현장에 미 연방재난관리청 소속 수색구조팀과 사체탐지견이 투입돼 구조물 내부 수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지만 수색 작업의 진전은 대상 지역의 삼 퍼센트 정도에 그쳤습니다. 한편 씨엔엔 방송은 화재 참사와 관련해 현지 대형 전력회사인 하와이안 일렉트릭 인더스트리와 그 자회사 세 곳을 상대로 소송이 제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마우이 라하이나에 거주하는 한 부부가 지난 십이일 이들 전력회사를 상대로 중과실 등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원고 측은 허리케인 도라로 인한 강풍이 마우이 섬에 불어닥쳤을 때 송전선이 끊겨 날리면서 스파크를 일으켜 산불을 일으켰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와이안 일렉트릭은 라하이나의 화재가 시작되기 전 강풍과 산불주의보가 발령된 상황에서 그와 같은 위험을 알면서도 전력을 차단하는 등 예방적 조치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산불의 공식적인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며 산불이 휩쓸고 지나간 마우이 섬에는 설상가상으로 범죄까지 증가해 주민들의 우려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팬데믹 여파로 크게 올라버린 물가에 가구당 월 지출 비용도 크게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무디스의 조사에 따르면 가구당 추가 지출 비용은 물가 상승 전인 이 년 전에 비해 칠백구 달러나 올랐습니다. 이 년 전과 동일한 물건을 구매하거나 같은 서비스를 받는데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가구 수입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가구별 재정난은 점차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높아진 물가는 자녀를 두고 있는 가구에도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어제 개학을 맞은 엘에이 통합교육구 학부모들은 자녀를 등교시키기 위한 준비를 위해 다른 지역 대비 이십오 퍼센트가량 추가 지출을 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새 학기를 맞아 자녀 한 명당 투입된 돈은 평균 칠백오십육 달러로 나타났는데 높아진 물가에 따라 자녀를 많이 둔 가구는 더 큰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남가주 지역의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다음 주까지 폭염이 이어질 거란 전망입니다. 국립기상청은 이번 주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등 남가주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구십 도대를 넘나들 것으로 예보된다고 밝혔습니다. 협곡과 사막지대에는 더 높은 기온이 예상되는데 한낮 최고 기온이 백 도를 넘는 경우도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립기상청은 주춤해졌던 더위가 다시 기승을 부리면서 야외 활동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국립공원 관리국은 산간지대 등 하이킹 코스에서 잇따라 사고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트레킹에 나설 경우 충분한 물을 휴대하고 절대로 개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무더위는 이번 주말을 넘겨 다음 주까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역에 대규모 공습을 퍼부었습니다. 스웨덴 기업 직원들이 숨지는 등 사상자도 속출했습니다. 김귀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지 시각 십오 일 우크라이나 전역에 러시아의 대규모 공습이 벌어졌습니다. 최소 스물여덟 발의 순항미사일이 우크라이나 여덟 개 지역을 향했고 이 중 열여섯 발은 요격했다고 우크라이나 당국은 밝혔습니다. 피해가 심각한 곳은 최후방이라고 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서부 폴란드 접경지대였습니다. 서북부 루츠크에서는 러시아의 공습으로 세계 최대의 스웨덴 베어링 제조사 에스케이에프의 직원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폴란드 국경에서 불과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루비우도 미사일 공격을 받아 유치원 등 건물 수십 동이 손상되고 수십 명이 다쳤습니다. 르비우와 루츠크 등은 수도 키이우에서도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상대적으로 안전한 곳으로 여겨져 난민들의 이동 통로로 이용됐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르비우 공습으로 네 명이 숨지는 등 최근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에 대한 러시아 공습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이번 공습에 대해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군사시설에 대한 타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군이 동부와 남부전선, 특히 동부 요충지 바흐무트에서도 일부 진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은 서방의 전폭적인 지원에도 우크라이나 군대는 실패했고 군사 자원이 거의 고갈 상태라고 주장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News 김귀수입니다.
전 세계 예술가들이 다양한 벽화를 선보이는 롱비치 예술축제가 개막했습니다. 행사는 오는 십구 일까지 이어집니다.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참가해 각자의 기량을 선보이는 롱비치 예술축제가 오박 육일간의 일정으로 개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세계 문화의 다양성을 알리고 예술인들과 교류를 진행하자는 취지로 마련됐는데 올해 행사에는 육백여 명의 아티스트들이 참가했습니다. 축제는 야외에서 개최되는데 백여 개 이상의 벽화가 전시되고 관람객들은 자전거를 타고 벽화를 감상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롱비치시가 후원하고 있는 이번 행사는 관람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도 계획되어 있으며 입장료를 받지 않는 무료 행사입니다. 주최 측은 행사가 주말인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만큼 문화와 예술에 관심 있는 많은 시민들이 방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